4인 4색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RBPS 경영연구소 한익수 소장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RBPS 경영혁신 시스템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제가 퀴즈 하나 하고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우리나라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이 무슨 대학입니까? 아우, 다 아시네요. <laughs> 모르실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은 무슨 대학입니까? 하버드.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공부하고 오셨나 봐요. 그래서 뭐 하버드인지 옥스퍼드인지 하여튼 유명한 대학들이 많이 있죠. 근데 하버드 대학보다 더 유명한 대학은 어딘지 아세요? 모르세요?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들이대. 이 들이대가 왜 유명하냐면 아무리 하버드 대학을 나왔더라도 이 들이대를 잘 못하는 사람은 성공을 못하더라고요. 그죠? 들이대. 그러니까 적극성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죠? 네. 그러니까 자기가 지식이 아무리 있다 하더라도 그걸 가지고 이렇게 적극성 있게 표현하고 또 해결하고 발전해 나가는 사람이 성공하더라 이거죠. 그래서 이 근성과 어떤 적극성을 가진 그 들이대를 잘하는 사람이 하버드대 나온 사람보다 더 성공하더라. 이런 얘기 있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잘 그렸는지 잘 그렸죠? 예. 이거 뭐 몇십 년에 걸쳐서 계속 다듬고 완성해 나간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 포도나무의 지혜, 그거를 포도나무로 했다가 실패를 하고 그거를 이제 사과나무에다가 이제 표현을 한 거죠. 근데 이 사과나무 이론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이게 참 기가 막힌 거예요.
자, 내용은 같습니다. 이 사과가 좋은 사과를 많이 맺으려면 마찬가지로 이파리가 있어야 되죠. 그죠? 네. 이파리에서 그 탄소 동화작용을 해가지고 열매를 맺으니까 이파리가 있어야 된단 말이죠. 그 다음에 이파리가 달리려면 이제 가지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네. 가지가 없으면 이파리가 달릴 수 없으니까. 그 다음에 가지가 달리려면 줄기가 있어야 되고 줄기가 튼튼해야 돼요. 그죠? 네. 비바람에 쓰러지지 않고 줄기가 버텨줘야 가지가 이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거다 이거죠. 그 다음에 줄기가 또 튼튼해지려면 기본적으로 뿌리가 깊게 내려야 되죠. 그죠? 뿌리가 깊게 내려야 되는데 보니까 그 뿌리가 깊게 내리려면 기본적으로 토양이 좋아야 된다 이거죠. 토양. 그 다음에 아무리 이런 요소들이 잘 돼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태양이 없으면 열매를 못 맺죠. 그래서 이건 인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죠. 그죠? 하나님께서만 하실 수 있는 유일한 권한이세요. 그죠? 태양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걸 이제 기업 경영에다가 아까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기업 경영에다 한번 비유를 해봤죠. 그죠? 사과, 이건 좋은 제품이다. 그죠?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드는 거가 목적이다. 그래가지고 이제 사과를 했고, 그 다음에 그 이파리 있죠. 이파리. 그 이파리에 해당되는 거는 우리 회사로 말하면 이제 공장입니다. 그죠? 공장. 공장에서는 제품을 만드는데 뭘 가지고 만드냐면 이제 제품, 공정, 사람을 가지고 만들어요. 그죠? 그래서 똑같잖아요. 그죠? 예, 공장이다. 그 다음에 이제 가지는 우리 종업원이다. 그 다음에 줄기는 간부다. 그 다음에 뿌리는 저는 이제 그걸 기업 문화라고 표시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이제 장수 기업들이 있고 또 기업이 수명이 짧은 기업도 있는데 대부분 장수 기업들을 보면 기업 경영도 잘하지만 기업 문화가 있어요. 그죠? 문화. 그래서 회사에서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그걸 구체적으로 설명을 안 해줘도 그 풍기는 문화가 있어요. 그죠? 선배들이나 아니면 회사의 여러 가지 모습을 보고 스스로 풍기는 문화가 있다 이거죠. 그것이 밑바닥에 있으면서 거기다가 기술이나 어떤 그런 거를 접목을 시켰을 때 기업이 성장한다 이거죠. 그 문화가 없는 기업은 뿌리가 흔들린다 이거죠. 그죠? 뿌리가 기업 문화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제 이런 나무가 잘 자라려면 토양이 좋아야 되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그 토양에 해당되는 게 환경이다. 그래서 이제 환경 품질 책임자. 아까 그 RBPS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다른 얘기가 아니고 환경 품질 책임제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Responsible Boundary Production System 해가지고 그 앞에 글자를 해가지고 이제 RBPS 경영혁신 시스템 이렇게 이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각 그 기능의 역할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우리 그 종업원의 역할은 일단 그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된다. 근데 우리 그 회사 생활하다 보면 말이죠, 웃사람하고 많이 부닥치는 사람이 있어요, 그죠? 근데 이 조직은 말이죠, 항상 좋을 수가 없어요. 서로 생각이 다르고 또 기업은 어떤 성과를 내야 되기 때문에 무리한 걸 요구하기도 하고 그다음에 어려운 거를 같이 풀어나가려면 서로 갈등이 있고 하거든요. 근데 어떤 친구들은 그걸 못 견디고 계속 불만을 해요, 그죠? 우리 뭐 상사가 어떻고 이런 불만을 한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걸 자기가 소화를 하고, 그죠? 소화를 해서 그다음에 잘 커뮤니케이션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데, 제 경험에 의하면 결국은 상사가 조금 부족하고 나하고 맞지 않더라도 딱 달라붙어가지고 커뮤니케이션을 잘 하는 사람이 결국은 그 가지가 자라서 줄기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거죠. 근데 웃사람하고 계속 부닥치고 그러면 떨어져 나가죠, 그죠? 근데 성경 말씀이 뭐라고 그랬어요? 농부가 그래가지고 성과를 못 내면 농부가 가지치기를 <laughs> 할까 봐 뭐 그런 말씀이 있잖아요, 그죠? 자기한테 자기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을 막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아무리 어려워도 일단 웃사람의 장점을 받아들이고 그다음에 웃사람이 잘못한 거는 자기가 웃사람이 됐을 때 그렇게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이제 그런 어떤 이게 이제 말씀 속에서 제가 이제 찾은 그 경영의 지혜다 이거죠. 그래서 우리 직원들한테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방법은 이런 거다 이렇게 교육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간부들한테는 또 무슨 얘기를 하냐면, 자, 당신들이 다 하려고 그러지 말고 당신들은 어떤 전략과 어떤 경험을 가지고 직원들을 훈련을 잘 시켜서 직원들이 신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줘야 된다. 사과나무를 봐라. 응? 그래서 나중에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만은 저는 이제 회사에 갈 적마다 대우자동차도 그렇고 다음 회사도 제가 몇 군데 이제 CEO도 하고 했는데 갈 적마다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사과나무 식수입니다. 일단 사과나무를 심어놓고 직원들을 이제 사과나무 앞에서 실제로 교육을 시키고, 그다음에 이제 신입사원이 들어오면 또 사과나무 앞에서 우리 회사는 이 사과나무 원리에 의해서 기업 경영을 하는 회사다. 그러니까 이제 되죠, 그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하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CEO, CEO의 역할은 뭐냐면 태양은, 그러니까 사실 CEO의 어떤 CEO들이 무슨 경영서적을 많이 보고 그러는 것보다도 제가 볼 때는 태양을 하루에 몇 번씩 쳐다보면 거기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자, 우선 태양은 따뜻해요, 그죠?
따뜻해야 된다 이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파워가 있어요. 무한대의 파워가 있는 거예요. 그죠? 경험과 능력, 지혜 이런 것들이 무한대로 가지고 있는 게 태양이에요. 그죠? 보고 배워야 된다 이거죠. 그죠? 그 다음에 태양은 또 중요한 게 뭐냐면 골고루 비쳐요. 그죠? 어디 대한민국만 비치고 뭐 저 일본은 안 비치고 그렇지 않고 골고루 비쳐요. 어떤 날 햇빛이 안 비치는 날은 뭐냐면 햇빛이 안 비치는 게 아니고 중간에 구름이 끼어서 가려서 그래요. 그죠? 구름 위에 올라가 보면 세계를 다 골고루 비쳐요. 공평해야 된다 이거예요. 공평한 하나님. CEO도 자기 뭐 친인척 또는 이제 뭐 후배 이런 거 따지지 말고 능력에 의해서 평가해주고 공평하게 할 때 직원들이 다 이렇게 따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 이거죠. 그래서 이 사과나무 이론을 가만히 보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이제 환경 아니에요, 환경. 그래서 제가 아까 지난 시간에 그 부스 청소한 얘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 차체부를 이제 청소를 그렇게 해서 깨끗이 해서 성공 사례를 만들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어떻게 해줬냐면 이제 각 개인별로 분양을 해줬어요. 저희가 한 부서의 전체 면적이 한 2만 평 되는데 2만 평을 한 600명으로 해서 자기 관리구역을 이제 분양을 해줬어요. 그죠? 분양을 해줘가지고 자기 관리구역을 자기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점심시간에 제가 시작을 한 그 운동을 아침에 8시 근무 시간인데 이제 7시 반까지 직원들이 전부 나와가지고 그 자기 관리구역을 청소를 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엔 그거 안 되죠. 그죠? 근무 시간 외인데 누가 하려고 그럽니까? 근데 그거를 시키는 게 아니고 제가 먼저 하고 직원들한테 처음에 이제 불만들이 많죠. 우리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왜 부서장이 청소만 하냐 이런 불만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뭔 얘기를 해줬냐면, 자, 여러분들 제가 차체 2부 생산기술부장을 하다가 차체 부장을 내려와서 보니까 정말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한다. 일하기도 힘든데 하루 종일 먼지를 먹고 일하지 않냐. 그럼 그것이 몇 년이 지나면 여러분들 피해가 어떻게 되겠냐 이거지. 명색이 제가 부장인데 여러분들 먼지 먹여주는 부장은 되고 싶지 않다 나는. 그래서 제가 청소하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먼지 안 먹는 공장을 만들어주고 싶어서 한다. 그러니까 표정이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죠? 그런데 나 혼자 3만 평을 다 청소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린다. 그러니까 빨리 하고 싶으면 좀 같이 좀 하자. <laughs> 그래서 이제 분양을 해줘가지고 그렇게 해서 재밌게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 차체 부서가 이제 잘 돼가지고 또 이제 저도 제일 먼저 임원 진급을 했고, 그다음에 밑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잘 돼가지고 지금까지도 이제 거기 경영에 참여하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래요. 그게 보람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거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1년에 두 번씩 그 직원 부인들을 모셔다가 직원 부인들을 이제 교육을 시키죠.
왜 그러냐면 우리 남자들이 이 사람이라는 게 습관이 있기 때문에 이 자기 관리 구역을 자기가 청소하는 습관이 가정에서부터 돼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 부인들 모셔다 놓고 제가 교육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런 운동을 하는데 여러분 남편이 회사에 나오면 제가 책임질 테니까 가정에 돌아가면 여러분들이 좀 남편을 책임져 달라. 그러니까 자기 그 생활 환경을 관리하고 책임지고 하는 거를 그렇게 해서 가정도 행복하게 되고 회사도 잘 되는 그런 윈윈 관계를 만들어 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교육을 하고 그랬죠. 자, 그래서 이걸 이제 시스템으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죠. 깨끗한 환경을 만들면 우선 그 일할 맛 나는 공장이 되죠. 그죠? 예, 건강 안전도 좋고 그런 공장이 되고, 그 다음에 질서와 안전이 확보된다 이거죠. 이런 운동을 해서 공장이 깨끗해지니까 안전사고가 3분의 1로 줄었어요. 안전사고가 질서가 잡히니까. 그리고 노사 문제도 해결이 많이 됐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기가 막힌 그 환경을 통해서 이제 사람을 바꾸는 방법이 그렇다 이거죠. 그 다음에 깨끗한 환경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한번 해보시면 이 청소가 우스운 것 같아도 이 청소가 사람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이 청소를 하면 마음이 깨끗해져요. 봉사하는 마음, 그 다음에 뭐를 똑바로 하려는 마음, 이런 마음이 깨끗해져요. 그 다음에 마음만 깨끗해지는 게 아니라 나중에 머리도 깨끗해져요. 그러니까 청소를 잘하는 사람은 우울증이 없습니다. 우울증이 없어요. 주변에 우울증 있는 친구들이나 있으면 한번 좀 recommend 해보세요. 청소를 해라. 아무리 교육받고 뭐 책을 읽고 뭐 운동하고 하는 것보다 가장 청소하면 우울증이 없어진다 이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를 깨끗한 마음이 되면 우선 조직의 주인화가 되죠. 그죠? 주인화. 내가 맡은 구역은 내가 청소하는 거나 마찬가지로 내가 만드는 제품은 내가 책임진다. 이 내 제품은 우리 형제나 우리 부모님이 탈 자동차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차를 만드니까 품질 좋은 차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노사가 서로 이렇게 다툴 것이 아니라 문제가 있으면 서로 해결하고 이런 윈윈 노사 문화를 만들어 나가자. 그래가지고 이제 그 부서 분위기를 많이 바꿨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뭐냐면 기업에서 목적이 이렇게 뭐 분위기 좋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좋은 제품을 많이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깨끗한 제품을 실현을 하기 위해서 이제 이런 마음을 가지고 제품을 만드니까 품질 좋은 제품을 만들. 우리가 보통 요새 그 사과도 이제 유기농 사과가 있죠. 그죠? 유기농 사과. 유기농 사과가 어떻게 만들어져요?
예?
농약을 치지 않고 퇴비를 만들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잘하시네. 결국은 유기농 사과를 만들려면 토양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죠? 토지를 유기 토질로 바꿔야 되는 거예요. 그죠? 비료를 안 주고 퇴비나 이런 걸 써서. 마찬가지예요. 유기농 사과가 토지를 바꿔서 유기농 사과가 되는 건 마찬가지로 공장도 환경을 깨끗이 하면 거기서 어떤 유기적인 기능이 발달돼 가지고 유기 품질을 만들 수 있다 이거죠. 유기 품질. 유기 품질. 불만 이제 그냥 품질 결함이 없는 그런 좋은 제품을 만든다 하는 이론을 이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경영자가 해야 될 일과 작업자가 해야 될 일 이런 걸 나눠서 이제 물론 많이 있지만 오늘 간략하게 이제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그런 내용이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는 제가 그 성경에 어떤 혁신의 조건이 있는지 그걸 한번 또 한번 찾아봤어요. 요한복음 15장 가지고 이제 계속 공부를 하면서 실시하면서 보완을 해나가는 거죠. 기업 경영에서 기업 경영을 성공적으로 하려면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중요한 요소. 그 요소가 여기 지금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비전 만들기하고 전파하기입니다. 그죠? 아이들한테 공부를 하라 그러는 것도 공부를 하라 그러는 것보다 네가 공부를 잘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비전을 만들어주는 게 부모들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만 확실히 자녀들이 알면 공부하지 말라고 해도 하죠. 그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청소를 왜 해야 되는지 이런 어떤 비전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죠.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직원이 워낙 많으니까 일일이 다 간섭할 수 없단 말이죠. 시스템을 만들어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지 않아도 시스템에 의해서 움직여줘야 조직의 성과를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시스템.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혼자 할 수 없고 이제 팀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요. 어려운 문제는 같이 풀어야 되잖아요. 팀 구성. 그 다음에 이제 성공을 전파하는 방법이 뭐냐면 큰 조직에서는 작은 성공을 만들어 가지고 그걸 확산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한꺼번에 다 하는 건 엄청 힘들어요. 그리고 다시 원위치 되고. 그래서 그 작은 성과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단 말이죠. 그 다음에 종업원들이 600명이라 그러면 600명이 전원 참여해서 다 같이 노력을 해야 성과를 나타내죠. 예, 그래서 이제 전원 참여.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리더십이죠. 리더십인데 리더십은 이렇게 이론이나 지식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제 경험에 의하면 솔선수범입니다. 자기가 할 수 없는 거, 하지 않는 거는 부하 직원들한테도 시키면 안 돼요. 그죠?
네.
확실하게 달라져요. 리더가 하면서 시키는 거하고 자기는 하지 않으면서 밑에 사람한테 시키는 거하고 부모님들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그죠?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게 하려면 그 훌륭한 어머님들 이제 그 사례를 보면 100%, 거의 100%인 것 같아요. 아이들이 이제 독서를 많이 하는 습관을 길러주는 게 엄청 중요하죠. 앞으로는 이제 이 지식의 세대에서 생각의 시대로 바뀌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생각의 시대를 만드는데 가장 핵심적인 요소가 독서입니다. 그죠? 많이 읽고, 두 번째 뭐냐면 많이 그리고, 그다음에 많이 쓰고 하면서 이제 생각이 발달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거를 교육시키는데 학교나 아니면 어떤 이론적인 거 가지고 안 되고 가장 중요한 게 뭐 부모님이 하는 겁니다. 부모님이 집에서 책을 보는 걸 보고 자란 어린 아이들은 자기도 모르게 책을 보게 된다 이거죠. 그만큼 이제 솔선수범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위기의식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걸 이제 성경에서 찾아봤더니 여기에 아주, 저는 이제 이게 뭐 제가 만든 그 팩트는 아니에요. 제가 경영서적이나 여러 가지 그 유명한 경영학자들 통합적으로 제가 이거 종합을 해봤는데 이게 성경 말씀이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우리 성경 말씀에 보면 비전이라는 건 이제 부활 아니에요, 부활. 영생. 이런 것보다 더 큰 비전은 없죠. 우리 사람에게 <laughs> 이거보다 더 큰 비전은 없다 이거죠. 두 번째, 혁신 시스템이 요한복음 15장 말씀드렸지만 성경 66권에 구석구석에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게 근데 감춰져 있다고 그랬죠. 그죠? 보통 사람들한테 안 보인다 이거죠. 응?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열심히 기도하고 간구하는 자에게 보여주신다 이거죠. 그 다음에 팀 구성. 이거 회사에서 중요하다 그랬는데 예수님이 12제자를 만드셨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성공 모델. 그 성경에 보면 이제 뭐 지경을 넓혀라 이런 얘기도 나오고 어떤 파문 이런 얘기도 나오죠. 예수님도 본인이 12제자를 가르치고 또 그 사람들이 나가서 전파하고 전도하고, 그죠? 이런 걸 예수님이 보여주셨다 이거죠. 이게 경영이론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전원 참여, 권한 유양, 이게 그 달란트 비유에 나오잖아요. 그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이, 그죠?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한테 더 큰 일을 맡기는 어떤 그런 이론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솔선수범은 예수님 같이 솔선수범하신 분이 안 계시죠. 그죠? 제자의 발까지 씻었으니까. 그 다음에 위기의식인데 어떤 발전이 있으려면 위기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위기의식을 조장하는 게 아니라 사람은 살면서 항상 위기의식이 있는 거예요. 국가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개인도 그렇고. 근데 위기의식을 느끼지 않으면 더 열심히 하려는 노력이 안 생기죠. 하나님의 생각하는 위기의식은 뭡니까? 어? 하나님의 심판.
이렇게 아주 적나라하게 어떤 경영의 이론을 성경에다가 감춰 놓으셨어요. 예? 제가 들어가서 <laughs> 끄집어낸 거예요, 좀. 그죠? 근데 저는 이제 일부를 끄집어냈지만 또 더 많은 걸 끄집어낸 사람도 많이 있겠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RBPS 경영연구소를 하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 제가 이걸 해보니까 사실은 저는 이제 자체 2부장을 하다가 진급을 하게 되니까 더 큰 조직을 맡게 되잖아요. 더 큰 조직을 맡게 되니까 한 2만 평을 관리하다가 거의 한 10만 평. 부평 공장이 거기가 한 30만 평 됩니다. 한 3분의 1을 제가 맡게 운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가 이제 그 우크라이나라는 데 또 거기 공장장으로 갔다 와서 다시 또 이제 회사로 들어와서 부평 사업본부장이 된 거예요. 30만 평을 다 관리하는 감독자가 된 거예요. 관리자가 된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런 과정에서 이제 물론 그 기업에서 이런 어떤 RBPS 혁신 시스템 이것만 가지고 발전된 게 아니고 우리 그 위에 사장님이나 훌륭하신 임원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각 분야에서 이제 다 그 노력을 하셔가지고 그 2000년도에 대우자동차가 부도났을 때 그 어려운 위기에서 위기를 극복하고 GM이 인수하는, 그래서 빛을 보는 그런 거를 만드는 데는 이제 많은 우리 선배나 많은 분들이 했는데, 제가 맡은 건 이제 현장 운영에 관한 책임을 맡았으니까 현장 운영 측면에서 이제 이 환경품질 책임제 이 시스템을 접목을 시켜서 성공을 만들었다 하는 걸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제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세계 산업을 바꾸는 거는 시스템입니다. 그죠? 미국의 시스템은 포드 생산 방식, 그 mass production system 그런 것이 있었고, 그다음에 도요타는 이제 TPS, 도요타 생산 방식 그런 게 있었고, GM은 또 GMS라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RBPS 경영혁신 시스템을 한국형 경영혁신 시스템으로 발전시켜서 이거를 세계에다가 한번 전파를 해서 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고 또 지구를 깨끗이 하는데 한번 기여를 해보자. 그래가지고 RBPS 경영연구소를 만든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 RBPS 경영연구소에서 이제 그런 거를 계속 연구를 해가지고 지금 이제 강의도 하고 그다음에 책도 쓰고 이런 역할을 이제 앞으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하겠는데요. 이런 어떤 경영혁신 시스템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그 기업을 경영을 했더니 그 기본적인 어떤 성과가 나타나더라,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이 경영혁신 시스템을 실제로 적용해가지고 진짜 성과가 있었는지 그걸 데이터로 보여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다음 시간에 공개를 하겠습니다.
기대가 되시죠? 네. 그래서 어떤 기업 경영도 그렇고 어떤 우리 가정 생활도 그렇고 하나님 말씀을 깊게 간직하고 그다음에 하나님께 어려운 거를 간구하면 무리한 거 외에는 대부분 다 들어주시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고 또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자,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CTS 방송 가족의 사랑과 후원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후원전화 02-6333-1003번, ARS 060-800-1111번으로 전화주세요.